해보죠. 자, 일단 지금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명세서를 작성하라 돼 있는데, 여기 차입금이 있다라는 건 여기 있죠. 회사는 금전 대차 거래에 대해서 시가 적용 방법을 신고한 바 없다라고 돼 있잖아요. 원칙이 가중평균, 예외가 당좌대출이죠. 그럼 신고한 바 없다라는 건 전 원칙 따라갈게요 라고 한 거예요. 즉 이 말은 뭐냐면 가중평균 쓰겠다라는 뜻이에요. 되세요? 어, 그러니까 자료 일 번 차입금을 줬다라는 건 여기 가중평균 차입이자율 자료를 준 거예요. 음. 그럼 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 쓸모없는 게 얘죠. 우리가 여기 자회사가 특수관계자거든요. 아들 회사. 실제로 우리 아들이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자회사라고 있어요. 아무튼. 네. 그래서 자회사로부터의 차입금이면 이거 특수관계자죠. 음, 특수관계자니까 이 팔 퍼센트짜리는 삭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음. 그리고 기업은행, 농협은행은 당연히 특수관계자 아니죠. 음. 됐고, 그 다음에 조심하실 게 여러분들 지금 가지급금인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뭐예요? 받을 이자 수익. 이게 뭔 뜻이에요? 약정했다는 뜻이에요. 받을. 맞죠? 어, 그래서 요거 받기로 약정한 이자가 있다. 약정한 이자 수익이 있다라는 거니까 요건 회사 계상에 넣어야죠, 여러분들. 음. 되, 되실까요? 음, 이렇게. 자, 그러면 해볼게요. 외워주시는 거예요. 자, 일단 가지급금 인정이자 들어오면 무조건 얘부터 먼저 하시는 거다. 회계 데이터 불러오기. 이런 것들을 꼭 암기해 주셔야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회계 데이터 불러오기를 클릭해요. 음, 근데 지금처럼 직책 안, 안 뜨죠? 어, 안 뜨면 직접 여러분들이 자료 이 번 보고 대표이사 장홍도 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대표이사 장홍도 에프 이 번으로 가지급금. 그리고 대표이사 무조건 적요번호가 왼쪽 일, 아래쪽, 아, 오른쪽 사 고정돼 있어요. 일 번, 사 번 요렇게. 예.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냐면 감사 있죠. 감사, 이감사. 그럼 얘는 아까 우리 대표이사가 일, 사 번이니까 아래서부터는 이제 일, 일씩 올라가는 거예요, 번호가. 그래서 그럼 얘는 이, 오 번입니다. 이, 오 번 이렇게. 아셨죠? 음, 요렇게 하시고 일곱 시 방향에서 회계전표 불러오기 하시는 거예요. 음.
하시면 알아서 이렇게 대표이사 장홍도 오월 일일 날 빌려준 거 맞죠? 사천만 원 가지급금 음, 맞고, 그 다음에 이감사 삼월, 아, 칠월 십오일 날 천오백만 원 빌려준 거 맞죠? 알아서 가지고 와요. 이렇게 음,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차입금 입력은 가중평균 차입이자율, 음, 얘도 외워주시는 거예요. 차입금 입력 누르고 새로 불러오기 전체 거래처 눌러요. 누르고 확인 어, 누르는데 이 중에서 우리한테 쓸모 있는 건 기업은행하고 농협은행 요 두, 두 놈이었잖아요. 어, 그럼 나머지는 삭제예요. 일 등 자회사니까 삭제, 한라금융 없었고 우리저축은행 없었고, 그죠? 음. 그러면 기업은행에 대한 이자율이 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럼 여기에 십오 퍼센트 치시고, 그 다음에 농협은행 십 퍼센트잖아요. 어, 그래서 농협은행 찍고 여기 농협은행의 차입금 십 퍼센트. 자, 끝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 일 번하고 이 번 요집만 하면 돼요. 그러면 컴퓨터가 알아서 인정이자를 구해줘요. 그렇죠? 음, 음. 갑자기 클릭하는데, 그러면 장홍도한테 받아야 될 시가이자는 삼백십삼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장홍도한테 얼마 받기로 약정했어요? 그렇죠. 여기 장홍도한테 받기로 할 이자 수익 백육십만 원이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백육십만 원 잡아야죠. 백육십만 원 받기로 했다. 그러면 내가 삼백십이만 원 정도, 삼백십삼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백육십만 원만 받기로 했으니까 요 백오십삼만 이천 원만큼은 덜 받았잖아요. 그럼 부당하게 장홍도한테 이득을 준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얘는 백오십삼만 이천사백십팔 원만큼 입금산입 상여 되세요. 음. 근데 오히려 이감사한테는 백오십칠만 오천 원의 이자를 받기로 약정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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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백오십칠만 오천 원. 음. 그러면 컴퓨터가 이렇게 잡은 거예요. 뭐냐면 요게 세법상 받아야 될 이자죠. 팔십일만 오천 원이. 근데 얼마를 받기로 했냐면 백오십만 원 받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얘는 아름다운 청년이죠. 그죠? 야, 이걸 받아야 되는데 너 이거 받기로 했어? 야, 얘 이쁘다. 세금 더 내려고? <laughs> 그죠? 더 내려고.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조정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손해본 걸 제재하지 이득 본 거는 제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더 받으면 제재 안 하는 거니까 조정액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이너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가끔씩 하시는데 이건 더 받기로 한 거니까 제재 없다라는 뜻에서 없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럼 얘만 조정하면 되겠죠. 장홍도에 대해서만.
음, 그래서 조정 등록 눌러서 네, 여기 인정이자 있잖아요. 여기 얘 잡으시면 되겠지. 그죠? 어. 인정이자 대표이사 음, 대해서 백오십삼만 원 이렇게 되시겠죠? 음, 이렇게 걸으시면 돼요. 그렇죠? 꼭 입력하는 방법 제가 그러니까 입력하는 방법 요거 누르고 요거 누르세요 이런 건 좀 외워주세요, 여러분들. 아셨죠? 어. 자, 됐습니다. 자, 십 분 쉬셨다가 마지막 교시는 다섯 시 십오 분.